쌍둥이기출문제 3번 오른쪽 그림과 같은 삼각기둥에 대한 설명으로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1번 선분 AB와 선분 DE는 평행한다. 지금 평행하고 있죠. 1번은 맞습니다. 2번 선분 AC와 선분 AD는 직교한다. 선분 AC와 선분 AD는 AD가 만나 생긴 이 교각이 직각을 이루고 있죠. 그렇다면 이는 직교한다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. 2번은 맞습니다. 3번 면 DEF와 평행한 모서리는 3개이다. 면 DEF와 평행한 모서리는 평행한 면을 구성하고 있는 이 윗면을 구성하고 있는 모서리들이 되겠죠. 즉, 면 ABC를 구성하고 있는 모서리 선분 AB, 선분 BC, 선분 AC 총 3개가 됩니다. 3번은 맞습니다. 4번 면 ABC와 수직인 면은 3개이다. 면 ABC, 윗면에 존재하는 이 면 ABC와 수직인 면은 옆면 애들이 되겠죠. 옆면 3개니까 4번은 맞습니다. 5번 모서리 AD와 꼬인 위치에 있는 모서리. 모서리 AD와 꼬인 위치에 있는 모서리는 만나지도 않고 평행하지도 않죠. 즉 모서리 BC, 모서리 EF 총 2개가 되겠네요. 5번은 틀렸습니다.